에? 아니, 두 달 있다 올 걸 그랬어. <laughs>
아유, 절대 안 됩니다. <laughs>
아, 겨우 일주일인데 그래. 아, 일주일밖에 안 돼. <laughs> 아,
아유, 감사합니다, 신인님. 신인님이 안 계신 하늘궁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오늘 꽃증정 네 팀 첫 번째 남양주 오남영성센터 이희임 대천사께서 대천사 받은 기념으로 신인님께 붉은색 난을 올리겠습니다. 갖고 들, 같이 들고 들어. 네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정열을 상징하는 붉은색 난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.
아이고.
감사합니다.
그래. 그래.
이어서 두 번째 남양주 오남영성센터 센터장님 윤수영 대천사님과 가자가자 하늘궁 영성티비를 운영하는 김종미 천사, 이렇게 두 분이 함께 신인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하얀색 난화분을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 축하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네네, 감사합니다.
키 작은 사람은 그럴 때 손.
하하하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축하합니다. 그래. 그래. 그래.
이어서 세 번째 대전 영성센터 윤이분 대천사님이 신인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흰색 난 화분을 올립니다. 토요 강연에 아주 빠짐없